연애 프로그램 아니야? 한효주다.
주고 계십니다. 무민과 최근 방영된 지게중에서 기존의 멜로퀸의 모습과 완전히 다른 역할을 소화해 주셨는데요. 무대 중앙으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도 평범한 투시워로는 유명한 성우 배우가 계셨는데요. 좌측부터 왼쪽입니다. 너무 예쁘다는 팬들의 소리에 저희 씨가 깜짝 놀랐는데요. 우리 왼쪽, 중앙, 오른쪽 순으로 포즈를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멜로퀸의 모습과는 또 다른 역할들을 소화해내면서 이제는 평범한 투시호로 우리를 대변할 수 없게 됐습니다.
네, 오늘 또 반짝반짝 빛나는 드레스를 입고 한없이 아름다운 미모를 뽐내주고 계십니다. 볼하트
오른쪽, 다양하게 오른쪽도 함께 봐주시고요.
왼쪽, 오른쪽, 골고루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가운데도 좋습니다. 잠깐 우리 한효주 씨와 좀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네.
네, 가운데 중앙에 중앙으로 오세요. 중앙으로 오세요. 중앙으로 오세요. 여러분, 한효주 씨입니다. 기다렸어요. 마지막에 불렀는데 어떻게 됐어요? 오늘 청룡 시리즈 어워즈 함께한 소감 기분이 어떠세요?
네, 너무 떨리고요. 항상 올 때마다 너무 떨리는 것 같아요.
네.
너무 떨리시죠?
1회에서는 인기상을 수상을 하셨고 작년에는 시상자로 참가도 하셨고요. 올해 이렇게 3회째를 맞았는데 좀 올해 이번 시상식은 어떤 기대감 갖고 계실까요?
매해 연습을 하다 보니까 시상식에 참석을 하고 있는데요. 올해도 또 여우주연상 후보에 노미네이트가 돼서 너무 뜻깊은 자리인 것 같습니다.
사실 무민팀이 오늘 오랜만에 또 함께 다 마주하는 거라고 들었습니다. 현장에서 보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너무 반가울 것 같아요. 저 사실은 상보다는 오랜만에 무민팀 만난다는 설레임에 <laughs> 왔어요.
<laughs> 그 설렘을 가지고 지금 무대 아래서 모든 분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수상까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효주 씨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제3회 청룡 시리즈 어워즈 레드카펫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됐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라인업이 정말 쟁쟁해서 어느 분이 받으실지 정말 예측을 할 수가 없는데요. 그만큼 시상식을 또 많은 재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잠시 후.